창고에 제 제품이 도착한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 두 개가 이미 팔려 있었습니다. 한 개 팔릴 때마다 순이익이 만 원 정도 남는 제품이 딱 두 개가 순식간에 팔렸더라고요. 이거 뭐지? 돈이 벌리네? 저는 대한민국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출근과 퇴근을 반복하며 다른 사람들과 다를 것 없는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결혼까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결혼은 현실이다라는 말처럼 제가 모아둔 돈은 너무나 부족했습니다. 결혼식 비용도 요즘 만만치 않고 생활가전, 가구 역시 큰 부담이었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살 때는 몰랐던 월세, 공과금 등 고정비가 하나둘씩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배달, 대리기사, 구매대행, 위탁판매 등등 부업을 닥치는 대로 해봤지만 삼 개월 이상 지속한 부업이 없었습니다. 왜냐면 안정적이지가 않았거든요. 그런 제가 정착한 부업이 바로 로켓그로스입니다. 이제 로켓그로스를 해온 지 일 년 정도가 된 것 같아 일 년간 부업으로 해본 솔직한 후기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로켓그로스로 하루 한 시간만 써서 순이익 이백만 원 만드는 방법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에 고정 댓글 링크 먼저 읽어보시고 오셔도 됩니다. 저는 오 년 전 클래스 백일에서 신사임당 스마트스토어 강의가 유행할 때 처음 쇼핑몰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회사 이직과 함께 회식과 야근이 잦아지면서 점차 부업에서 멀어졌습니다. 스마트스토어 대부분은 사입 방식이라서 직접 택배를 보내고 재고를 확인해야 해서 수익은 만족스러웠어도 택배 분류와 포장 등 내가 해야 되는 시간이 많아서 시간을 쏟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러다 이십사 년 일월 다시 부업으로 쇼핑몰을 시작했고 지금은 쿠팡 로켓그로스에만 아주 짧은 시간을 투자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로켓그로스 고액 강의를 단 한 번도 들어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 년 동안 결과 궁금하시죠? 다른 유튜버들처럼 월 일억 파냐 이렇게 물으신다면 저는 아니라고 대답합니다. 저는 한 달에 천만 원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고요? 저는 딱 부업만큼만 하고 있습니다. 아직 일억을 팔아본 적도 없고 팔 수 있을지도 모르겠으며 애초에 그럴 계획도 없습니다. 시작부터 나는 부업으로 일억 벌 거야 마음먹으신 분들 얼마나 될까요? 제가 생각한 부업의 목표는 순이익 이백만 원 정도였습니다. 그 목표만 달성하면 남은 시간은 자유롭게 보내자라는 마음으로 시작했습니다. 일월에 로켓그로스를 시작하고 사월에 매출 천만 원을 넘겼으며 그 뒤로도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매출 천만 원이면 세금과 제반 비용을 제외해도 이백만 원이 조금 넘는 순이익이 나오더라고요. 이게 제가 생각한 이상적인 부업이었고 일 년 내내 만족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저는 일주일에 소싱을 딱 한 시간 만에 끝냅니다. 잘해서 그러냐고 물으시겠지만 아니요, 제 방식은 매우 쉽습니다. 제가 소싱을 한 시간 만에 끝내는 건 사실 많은 시간을 쓰고 싶지 않아서입니다. 샘플과 테스트할 몇 개의 상품만 찾으면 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쿠팡에서 잘 팔리는 상품, 국내 시장에서 적은 상품 혹은 해외 위주로만 판매되는 상품을 골라냅니다. 그리고 나서 A부터 E까지의 상품을 등록해 테스트를 진행해본다고 치면 A, B는 테스트 수량이 빨리 소진되어 재입고를 준비합니다. C, D는 입고 후 한 달 내로 소진되며 제가 정한 기준에 따라 드랍 여부를 결정합니다. 마지막으로 E는 한 달 이상 지나야 판매가 이루어지며 광고나 가격 할인이 필요한 경우가 많으니 품절되면 바로 드랍하는 방식입니다.
이런 식으로 제품을 늘려가며 일 년 동안 시행착오를 거쳐 저만의 규칙과 timetable을 완성했습니다. 가끔 퇴근 후에 한 시간도 쓰고 싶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아침 출근길이나 퇴근길에 지하철에서 아이템을 찾아봅니다. 광고비 왕창 태워서 매출만 올리는 거 아니냐고요? 저는 광고비를 오 퍼센트 이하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흔히 강의에서 말하는 가구매 같은 건 전혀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런 매출이 나오냐고요? 쿠팡 안에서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적은 제품을 찾으면 됩니다. 그렇게 말하면 어떤 분들은 로켓그로스 이제 포화 아닌가? 늦은 거 아닌가? 라는 말을 하실 겁니다. 저도 처음에는 그런 의심 때문에 가볍게 테스트만 했는데 되더라고요. 그리고 신기하게 지금까지도 돼요. 다들 이미 레드오션이라고 하는데 저의 규칙에 맞춰서 상품을 소싱해도 지금도 계속 잘 나갑니다. 작년 일월 간단한 유튜브 영상을 보고 테스트용 제품을 몇 개 수입해 처음 창고에 넣었죠. 쿠팡 창고에 제 제품이 도착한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 두 개가 이미 팔려 있었습니다. 한 개가 팔릴 때마다 순이익이 만 원 남는 제품이 두 개가 순식간에 팔렸더라고요. 그럼 저는 아무것도 안 하고 이만 원을 벌었잖아요? 계산해보니 한 달로 환산하면 육십만 원의 추가 소득이 생긴 거예요. 하루 이십사 시간 중 딱 두 개, 열두 시간에 한 개만 팔면 되는 구조니까요. 뭐지? 돈이 벌리네? 웨런 버핏이 잘 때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찾지 못하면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된다고 하잖아요? 이건 마치 휴대폰 게임에서 자동 사냥을 켜놓은 것처럼 저절로 판매가 이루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제가 한 건 상품 등록과 쿠팡 창고에 보낸 것 뿐이었습니다. 저는 운이 좋은 줄 알았어요. 알고 보니 쿠팡은 일반 판매자보다 쿠팡 상품을 더 띄워주고 노출해주는 구조더라고요. 그렇다면 당연히 빨리 시작하는 게 이득 아니겠습니까? 경쟁자가 늘기 전에 뛰어드는 게 좋고 로켓그로스의 편리함 덕분에 쿠팡 이용자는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저는 다른 고액 강의 강사들처럼 초기 자본을 크게 넣어서 월 매출 일억을 노리는 방법도 모르고 시도해본 적도 없습니다. 또 효자 상품 하나를 찾아 한 달에 수천만 원을 버는 방식, 비법도 모르고요. 대개 효자 상품이라고 불리는 한두 개의 제품이 내 상품몰의 매출을 견인하는데 운이든 실력이든 하나가 터지면 매출이 크게 부풀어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가격을 낮추고 광고비를 많이 써서 리뷰 작업을 하고 웬만한 상품은 어느 정도 이 정도면 히트시킬 수 있어요. 그렇다고 그렇게 박리다매로 팔아 통장에 돈이 제대로 쌓이기나 할까요? 작은 마진으로 나는 많이 팔겠다 하고 광고하고 리뷰 작업도 했는데 갑자기 누군가 아이템 위너로 들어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즉시 온라인 부업이 싫어질 겁니다. 앞서 말했듯이 제 일 년 평균 광고비는 오 퍼센트 이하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즌 아이템을 팔 때만 살짝 더 늘리는 수준이고요. 그리고 판매 내역을 보면 한 개, 두 개 상품이 매출을 견인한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저는 딱 필요한 만큼만 수입하고 판매하고 품절되면 그대로 둡니다.
다음 달 일 일 날 재고를 보충하고 가장 기초적이고 안전한 방식을 이용하며 시간을 최소화합니다. 만약 수천만 원을 투자해 크게 테스트해볼 생각이라면 고액 강의에서 말하는 것처럼 몇 개의 상품을 폭발적으로 키우는 방법도 배울 수 있겠죠. 하지만 저처럼 안정적인 정규직 수입이 있고 부업으로 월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적은 시간으로 벌고 싶다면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방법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부업이 잘 된다고 해서 크게 매출을 늘릴 생각도 없고 그만두고 큰 창고를 얻어서 전업으로 뛰어들 생각도 없습니다. 현재 방식에 충분히 만족하고 있으니까요. 일 년 동안 운영해보니 확신이 생겼고 앞으로도 안정적인 매출을 이어갈 것 같아 이보다 더 좋은 부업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일 년 동안 적지 않은 시간과 노력을 담아 준비했습니다. 저는 월 천만 원을 판매하고 있지만 본업과 가정에 넉넉한 시간과 전보다 더 나은 생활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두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큰 도움 될 거라고 확신하고 자신합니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지금 바로 행동하십시오.